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이 최상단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이 왜 머뭇머뭇거리고 있냐면 강력한 슈팅을 위한 준비 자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개미 투자자들을 어느 정도 좀 흔들어주고 본격적인 이제 슈팅을 준비하려고 하는 이 폼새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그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릴 테니까 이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끌고 가서 이 최고점에서 팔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최근에 강력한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사실 이 주식시장의 메인 주도주로서 이제 탄생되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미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최초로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리면서 사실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해야 된다. 왜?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몇 단계는 레벨업 시켜줄 수 있는 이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여러 가지 명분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은 이 재료라는 것이 일단 필요하고 어느 정도 시장 분위기, 뭐 테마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맞물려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제가 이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뭐 임상 이슈라든지 그리고 가장 이제 빅 이슈였던 기술 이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따로 있다. 바로 이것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있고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이제 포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잘 하셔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것은 지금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어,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결정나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어, 지금 계속해서 홀딩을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잘라야 될 차-, 타이밍인지 그것을 확신 있게 결정을 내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뭐냐면은 이 기술적인 차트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뉴스라든지 재료라는 것도 한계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후행성이죠. 그쵸? 이미 주가가 올라간 뒤에나 차트가 좋아지는 거고, 이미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 이미 주가는 어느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후행성이죠. 나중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선행이 될 수 있는 지표가 필요한데, 그 선행이 되는 지표, 즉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을 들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최대 주주의 이 생각이라고 제가 수없이 강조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하신 것은 사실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올라는 갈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올라간다고 해서 누구나 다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배짱이 필요한데, 그 배짱이라는 것은 확신이 있었을 때나 배짱이 생깁니다. 근데 이 확신은 어디서 생기는 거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에 따라서 확신이 생기는 거고, 확신이 있어야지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이 확신 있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해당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이 주인의 생각이 중요하죠. 이 주인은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또는 하락을 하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지 그리고 악재가 나올지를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최대 주주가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면 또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지분을 팔지 않고 유지를 해주고 있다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함께 가져야 됩니다. 아, 그래야만이 우리가 때에 따라서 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이 전략들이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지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와 같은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와 같은 전략들을 우리가 실천에 옮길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호재, 재료, 시장 분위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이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인 이 목표가까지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수 있는 전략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제가 수집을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알테오젠을 통해서 대략 한 팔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로템까지 삼백 퍼센트 적지 않은 수익률을 그동안에 챙겨드려왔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와 같은 수익률도 최대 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함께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물로 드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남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바로 세계 최초 성공이라는 대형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주식의 최대 주주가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싶어서 분석을 해보니 세계 최초라는 대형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주식에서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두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 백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때에 따라서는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주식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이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팔천 퍼센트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닌 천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피엘씨씨 개발 성공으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기회 올 겁니다. 남프로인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한 최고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